주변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오래된 집착들로 버려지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이 떠날 수도 있다. 사람들은 싫어하는데 혼자서 좋다고 박박 우기면 결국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게 된다. 버려야 하는 고집의 기준은 무엇일까? 첫째, 남에게 피해가 가는 것인가? 둘째, 이기적인 욕심에서 시작되었나? 셋째, 남의 의견을 받아들일 타협의 여지가 있는가? 사실 남의 의견을 절충해서 한다면 고집 있는 사람이 아니다. 무조건 내 머릿속에서 나온 것이 맞고 옳다고 생각하며 주장하는 사람이 고집스러운 것이다. 시대에 맞지 않는 자신의 가치관을 가지고 박박 우기고 상대방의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의견은 무시한다. 그리고 자신의 오래된 과거에 집착하는 생각에 발목을 잡혀서 주변 사람들이 외면하게 되는 것이다. 고집은 왜 생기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배움의 길을 포기해서이다. 학벌이 아니라 계속해서 발달하는 세상에서 얻어지는 배움을 등지는 행위 때문이다. 세상과 단절해서이다. 세상과 의견을 절충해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 자신만이 옳다는 착각 속에 살고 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은 다 소용없고 자신의 머릿속에서 나온 것만 옳다고 생각을 갖는다면 그것은 착각이 아닐 수 없다. 남을 무시하는 마음이 존재한다. 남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인 것을 인정하지 않아서이다. 오만함이 부는 자신의 그릇된 가치관이다. 왜 고집이 문제가 되는 것인가? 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이다. 생각대로 밀어붙이면 사람들에게 손해를 끼친다. 자신은 좋아서 하는 것이지만 주변 사람은 정신적인 피해를 입는다. 즉 강요를 하는 것이다. 옛날에는 이런 것 없어도 다들 잘 살았어. 우리는 옛날에 다 그렇게 했으니까 너희들도 그대로 해.
지금은 옛날이 아닌데 자꾸 옛날로 돌아갈 것을 강요한다. 강요하더라도 생각해봐서 좋으면 문제가 되지 않으나 좋아하지도 않는데 강요하는 것은 문제가 된다. 의견 절충이 없고 타협의 의지가 없다. 고집의 대표적인 폐쇄적인 부분은 더 나은 방향으로 모색을 하면 될 텐데 혼자만의 독단적인 생각으로 밀어붙이는 경우이다. 속담과 관용구. 첫째, 황소고집. 절대 꺾이지 않으려는 기세로 끝까지 고집을 부리다. 둘째, 콧대가 세다. 남의 말을 잘 듣지 아니하고 고집이 매우 세다. 셋째, 병신이 한 고집한다. 못난 인간이 고집을 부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넷째, 길로 가라니까 무엘로 간다. 편하고 유리한 방법을 가르쳐 주었는데도 굳이 자기 고집대로만 하면 이르는 말이다. 자신의 지시나 윗사람의 명령을 어김을 이르는 말이다. 다섯째, 꼿꼿하게 서서 똥 누겠다. 고집이 세서 조금도 융통성이 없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여섯째, 밥을 죽이라고 우긴다. 밥을 내놓고 죽이라고 우기듯이 사실과 맞지 않는 것도 굽히지 않고 우긴다는 뜻이다. 마구 고집을 부리는 행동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물을 적게 부으면 밥이 되는데 물을 많이 부으면 죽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고집이라는 용어 자체가 좋은 뜻이 아닌 경우가 많다. 그래서 지키는 것보다 버려야 할 부분이 더 많다. 혹시 나의 쓸데없는 고집으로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지는 않은가? 고집 때문에 가족이지만 가족들로부터 외면당할 수도 있다. 누구를 원망할 수도 스스로가 만든 늪에 빠져서 그렇게 외롭게 살아가기를 자초하고 있는 사람의 말년을 보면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하고 다짐을 하게 된다. 당신의 고집을 들어보라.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순발력도 없고 지구력도 없고 발음도 부정확한 내가 작가를 한다고 하면 그것도 일종의 고집이라고는 말할 수가 있겠죠. 물론 가족들이야 응원을 하지만 지인들이 볼 때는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좌우지간 제43장으로 넘어왔는데 나머지를 본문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소심함의 재발견. 소심, 조심성이 많음. 2. 도량이 좁음. 3. 마음 씀씀이가 적음. 소심함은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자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 소심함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 소심함이 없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다. 그러나 사람들은 소심함이 나한테만 있는 것으로 착각한다. 마음 수양을 꽤나 한 나 역시도 소심함은 있다. 위인들도 소심함은 있다. 상황에 따라서 소심함이 올 수도 있는데 단면적인 부분만 보고 나는 소심한 인간이야 라고 판단을 하고 그렇게 산다면 정말 소심한 사람이다. 정말 소심한 인간인 것을 인정하고 소심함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 나는 소심하게 하니까 이렇게 살다 가는 거야. 정말 남이 소심하다고 판단을 내린다고 살아가면 그 인생이 너무 불쌍하다. 내성적이고 성격이라고 소심하다는 선입견을 버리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내성적인 성격을 소심하다고 생각한다. 내성적인 사람이 오히려 대범할 수 있다. 내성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남에게 상처를 줄까, 남에게 해를 입힐까 싶어서 말을 삼가고 자신의 행동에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운 사람이다. 내성적인 사람 성격은 스스로 상처를 입히지만 외향적인 사람은 자신이 아니라 남에게 상처를 입힌다. 저도 어렸을 때 왕따가 원인이라고 보기엔 그렇고 성격이 꽤 내성적이었거든요. 반면에 외향적으로도 생각을 하는데 제가 성격이 활달하다 보니까 어딜 돌아다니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죽하면 기차 여행을 할 수 있는 열차 승무원이 작가의 꿈 이전에 열차 승무원이 꿈이었던 적이 있었을 정도였으니까요. 좌우지간 오히려 생각 없이 활동하는 사람이 의외로 소심한 사람이 많이 있다. 활달한 척하는 사람들 중에는 분명히 과거에 너 왜 그리 소심해 라는 말에 상처를 받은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때부터 대범한 척을 하는 것뿐이다. 무조건 활발하면 소심하다는 소리를 듣지는 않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건 잘못 생각한 것이다. 오히려 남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이 더 소심한 것이다. 말과 행동은 생각 없이 내뱉기 쉽고 생각은 생각으로 끝나기 쉽다. 내성적인 사람은 내 안에서 행복과 자신을 발견하려는 사람이다. 내성적인 사람이 말하건 활발하지 못하고 소심하다는 생각은 편견이다. 사람들이 왜 이리 소심해 라고 말하는 말에 충격받지 마라. 상대방의 기를 꺾기 위해서 일부 그런 선수를 친다. 왜 사람들이 남자가 왜 그리 소심해 라는 말을 할까? 자신의 생각에 선입견에 지배당하고 있는 것이다. 남자가 여자가 땡땡땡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은 선입견의 노예이다. 그런 식으로 자신의 생각의 틀을 만들어 두고 있는 사람들이다. 어서 그 틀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런 생각의 틀을 바꾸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다. 말을 하는 사람은 아무런 생각 없이 사람이 왜 그렇게 소심해 라고 내뱉겠지만 듣는 사람은 그런 말을 들으면 기가 살아야 할 사람이 오히려 주눅이 들고 기가 꺾인다. 기가 약한 사람에게는 기를 꺾는 주문이고 기가 센 사람에게는 혀를 함부로 놀린 대가를 치르게 하는 말이니 조심해야 한다.
자신의 의견이 안 받아들였을 때 공격하는 말이다. 소심하다는 말에 이용당하지 말라. 평소에 남자가 사람이 왜 그리 소심해 라고 자주 말하는 사람은 소심하다는 말로 당신을 자극해서 그 사람이 원하는 쪽으로 움직이려는 계산으로 그런 소리를 하는 것이다. 그런 말을 하면서 당신의 분노를 상승시키고 끌어내어서 당신을 이용하려는 것이다. 조심하고 또 경계하라. 남자는 소심하지 않으려면 마음에도 없는 여자가 유혹해서 의무적으로 사랑해야 하는가? 남자는 소심하지 않으려면 상대방 기분 좋으라고 돈을 물 쓰듯이 써야 하는가? 남자는 소심하지 않으려면 마음에도 없는 짓을 강요당해야 하는가? 그런 쓸데없는 소심하다는 말에 양심을 팔면서까지 후회할 짓을 해야 하는가? 그렇다면 정말 소심한 인간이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남의 눈치만 보면서 사는 사람이라면 피곤하고도 불쌍한 사람이다. 소심하지 않는 척을 했지만 정말 소심한 사람인 것이다. 다행히 당신을 더 나은 더 좋은 방향으로 끌어준다면 은혜로운 사람이다. 하지만 그 방향이 당신을 타락한 쪽으로 이끌려고 하는 것이라면 그 사람을 경계하라. 새치 혓바닥으로 당신의 분노를 자극시켜 움직이려는 간악한 자이다. 자, 이제 이 9월의 마지막 날에 나머지 인생 처세술은 10월 달에도 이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연휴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저는 10월 5일 다른 장소지만 낯익은 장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